사건을 목격하셨다고요?
네. 두 사람 싸우고 있는 걸 봤어요.
그래서 사건 현장에 있던 용의자를 신고한 거군요. 용의자가 남기택 씨를 떠밀었나 보죠?
떠민 걸 본 건 아니고요. 그분을 흔들고 있는 걸 봤어요.
제가 회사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어요. 화린 씨라면 그 회사 제품을 사 먹고 싶겠어요? 시간차로 떠민 걸 본 적 없다는 사실은 중요치 않아요. 이화린 씨가 남기택 씨와 용의자가 싸우는 걸 봤고 죽은 남기택 씨 옆에 용의자가 있었다는 사실. 그거 외에 뭐가 더 필요하죠?
그렇죠.
회장님도 이번 사건 속히 마무리 짓길 원하세요. 조만간 진급심사가 있을 텐데 보니까 이화린 씨 근무 점수도 좋고 이번에 사건 조속히 마무리 짓는 데 일조한 성과 참고할게요.
감사합니다.
회사가 하루빨리 업무 재개할 수 있게 부탁드려요.
네, 염려 마세요.
됐어. 다 잘 될 거야. 아무 문제 없어.